단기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주식 현황과 기말 현재 공정가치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일성보통주하고 이성보통주가 있네요. 취득원가가 있고 기말 공정가치가 있어요. 결국 주식회사 일성보통주는 1,000원에 대해서 평가이익이 되는 거죠. 이성보통주는 2,000원만큼 하락했네요. 2,000원만큼 하락된 만큼 평가 손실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보유 주식수를 곱하시면 평가 손익이 되는 거죠. 일성보통주는 평가 손익이 10만원 이익 봤어요. 이성보통주는 200원 곱하기 200주니까 40만원에 대한 손실을 받습니다. 그러면 각각에 대해서 회계 처리하셔야 돼요. 먼저 단기매매증권 평가 이익 10만원 대변에 발생했죠. 이성보통주는 40만원에 대한 손실을 봤어요. 이때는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 그리고 얼마만큼 하락된 겁니까? 단기매매증권 30만원만큼 하락됐으니까 자산의 감소 대변에 30만원 하시면 되는 거죠. 단기매매증권. 결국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하고 평가이익, 이것에 대해서 총액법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